윤석열 대통령 당선인께서 인선과 관련한 언론인 여러분의 질문에 직접 답을 하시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저 이투데이 이난희 기자입니다. 그 안철수 위원장 관련해서 좀 여쭙고 싶은데 지금 일정을 취소하고 침묵 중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혹시 연락을 하셨는지 궁금하고요. 그다음에 안철수 위원장 측 인사가 배제된 상태에서 향후 그 공동정부 구성 방향은 어떻게 되는지 두 가지 질문 드립니다.
내각 인선에 관한 추천은 우리 여러분들로부터, 많은 분들로부터 전부 추천을 다 받았고, 뭐 어느 특정 그 인사를 배제하거나 한 사실은 없습니다. 그리고 추천받은 분들과 또 우리나라의 그 인재풀에서 저희가 잘 찾아서 서로 비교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장관 후보자를 선정한 것입니다.
네, 다음 질문 주십시오.
네, 연합뉴스티비 장부경입니다. 그 안 위원장 관련 질문을 또 드리게 되는데요. 안 위원장과 어제 오전에 독대하시면서 인선 관련해서 사전에 논의가 어, 있고 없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셨는지 궁금하고요. 그리고 안 위원장께 오늘 뭐 만나거나 또 연락을 하실 의향이 추후 있으신지 궁금합니다.
그래서 저는 좀 이해가 안 됩니다만은 제가 추천을 받았고요. 그리고 또 이 인선 과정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고, 뭐 거기에 대해서 뭐 무슨 아무 문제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네.
네, 어제와 마찬가지로 한 분 더 질문을 받겠습니다. 전에 기회를 안 드린 분 위주로 좀 먼저 드리겠습니다. 예.
네, 엠비씨 구민지입니다. 당선인님, 제가 또 관련된 질문 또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 두 차례 걸친 인선 결과 놓고 이제 아까 다 언급하셨듯이 이제 안철수 위원장이 오늘 이제 공식 일정을 취소하고 약간 강하게 반발한 하는 듯한 그 모양새를 보인다 이런 지적이 있는데요. 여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어떻게 보시는지 먼저 궁금하고요.
그래서 저는 뭐 그 정도 하고 내가 답을 드리겠습니다. 계속 안철, 지금 여기 두 분에 대한 인선 얘기를 안 하시고 자꾸 안철수 위원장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에, 안철수 위원장으로부터 추천을 받았고요. 또 제가 이 인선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도 어제 충분히 설명을 드렸고, 어, 본인이 뭐 불쾌하거나 이런 거는 전혀 없으신 거로 제가 알고 있고, 어, 뭐 무슨 일정을 취소했다고 하는데 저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은, 예, 그 어제 분과 보고가 하나 있었는데 뭐 거기에 안 나오신 걸 가지고 뭐 일정을 취소했다는 그런 식으로 보고 계신 모양인데, 저는 지금 구체적으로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신지 본인의 입장이 어떤지에 대해서는 전혀 아는 바가 없고, 어, 제가 대했을 때 느낌이나 이런 거에 비추어 보면 무슨 뭐, 어, 글쎄 저하고 얘기를 할 때는 그렇게 안 하시고 또 본인이 속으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거는 제가 알 수 없습니다만은 그 우리 기자분들 얘기하시는 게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.
네, 그 오전에 제가 브리핑 해드렸던 바와 지금 질문 주신 것에 대한 당선인의 응답이 별반 다르지 않으시다는 것 아실 것 같습니다. 오늘 당선인과의 질의응답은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고 이 자리 또 오늘 후보자로 인선 내정되신 두 분의 후보자께 질의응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시죠? 차 한잔 하시죠. 아, 좀 있으시겠어요? 네.
예, 윤석열 당선인의 먼저 퇴장이 있겠습니다. 두 분의 고용, 고용노동부 장관과.